오늘 콩나물국밥 먹었거든요. 구천 원 나왔어요.
최근에 사 먹었는데 이천이백 원이더라고요. 세상에. 맥스봉을 좋아해요. 맥스봉을 좋아한다고요.
이 년 전에는 기름값이 가득 채워도 칠만 원 정도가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득 채우면 십만 원이 넘어버려요.
결국 물가가 오른다고 느끼는 건 일해서 받는 돈에 비해서 쓸 수 돈이 적다는 건데, 월급으로 이제 먹고 살 만한 정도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게,
저는 글을 써서 먹고 사는 프리랜서고요. 기혼자이면서 서울에 살고 있는 여성입니다.
미취학 아동을 기르고 있는 삼십 대 엄마입니다.
저는 영상 디자이너라고 경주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대학교 사 학년이고 지금은 인턴을 하고 있는데 끝나요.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취준을 하게 되겠죠. 술 빼고 안 쓴다?
엥겔지수 폭발.
불안한 무계획자. <laughs> 저는 특히 프리랜서니까 불안한 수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불안은 하지만 그렇다고 계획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최소한의 소비를, 사실 제가 집안의 가장이나 마찬가지인 위치인데 요즘 들어 특히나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아서 하다못해 아이 장난감 값까지 올라서 최소한을 하려고 하더라도 그게 쉽지가 않아요.
집 앞에 이제 파리바게뜨가 있는데 어느 날 해피포인트? 그거를 안 쓰면 이제 빵을 살 엄두가 안 나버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술도 진짜 너무 비싸지는 거예요. 어느 순간 막 사, 오천 원으로 올라버리니까.
택시 기사님들하고 대화를 많이 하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엘피지 가스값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이제 찾아보니까 칠백 원대라고 알고 있었던 엘피지 가스값이 어느샌가 구백 원대로 올라가 있더라고요. 계속 올라가기 시작해서 천 원대가 넘는 걸 봤어요, 제가.
되게 자주 가는 빵집이 있었어요. 푸년 비슷하게 저랑 잠깐 담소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진짜 요즘 자재값이 너무 올라서 밀가루도 오르고 설탕도 오르고 그래서 지금은 괜찮으실지 모르는데 몇 달만 지나면 아마 체감할 정도로 가격이 오를 것 같다. 아니나 다를까 제가 체감을 한 몇 달 뒤쯤부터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영수증을 한번 보면서 영수증부터 한번
<laughs> 이건가요? 고기 듬뿍 대왕 비빔밥 이만 구천오백 원. 아, 이건 일단은 이제 한 끼는 아니었고 두 끼였습니다. 이제 저녁까지 미리 시킨 거죠. <laughs> 배달비가 비싸니까. 그다음에 맥도날드 경주점 만 천칠백 원. 확실히 눈에 띄죠. 햄버거 세트 메뉴 하나 배달시키면 이 정도가 나온다.
회사 앞 점심 한정식이 만 오천 원. 야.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은 햄버거로 <laughs> 칠천백 원. 노브랜드였어요, 노브랜드. 근데 이제 노브랜드가 사실 싼 편인 것 같아요, 얘가. 기본이 만 원에서 시작을 하는 것 같고. 오늘 콩나물국밥 먹었거든요? 구천 원 나왔어요.
스타벅스는 요건 카드 충전한 거. 글 쓰는 프리랜서다 보니까 스타벅스에서 작업도 많이 하고 이게 개미지옥인데 돈 아끼려고 삼만 원 충전 안 하는 건데 대부분 이제 오천 원이 넘는 음료니까 만 원 충전해놓고 육천이백 원 쓰면 사천 원, 삼천 원이 남는데 그럼 또 다음에 만 원을 <laughs> 충전하고.
주유소에서 삼천 원과 오만 원, 삼천 원짜리는 세차예요. 그리고 오만 원은 주유 비용인데 이 년 전에는 가득 채워도 칠만 원 정도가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득 채우면 십만 원이 넘어버려요.
가득을 채우기엔 너무 부담스럽고 해서 절반 정도만 채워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마트 이만 원, 이마트 천칠백 원, 이마트에서 이천 원 정도? 계란은 한 판은 만 원은 기본으로 줘야 되는 것 같고, 우유는 한두 세트 사면은 금방 삼, 사천 원이고, 한 번 갔을 때 반찬이나 아이 과자, 그 외에 필요한 생필품까지 구매하면 금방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자주 사고 꼭 필요한 것만 사고, 아이가 태블릿 교육을 하고 싶다 그래서 알아봤더니 올해 들어서 업체들 혹은 학원들에서 학원비를 올렸더라고요. 저처럼 늦게 입문한 사람들은 더 비용이 높아진 셈이죠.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영풍문고에서 만 팔천백 원. 비쌉니다. 책은 진짜 올랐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만 팔천백 원 딱 찍힌 거 보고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종이 비용도 엄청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월말에 딱 보면은 이럴 리가 없어. 그래서 보면은 다 내가 쓴 거더라. <laughs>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 그런 의미로는 진짜 숨 쉬는 게 다 돈인 것 같아요. 네.
스타벅스를 안 가게 됐어요. 그냥 커피는 무조건 메아커피나 컴포즈 아니면 무인 카페.
각 가정별로 아이를 키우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요즘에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아이 친구네 집에 가서 같이 저녁을 먹거나 주변에 가족들끼리 한 팀으로 놀러를 가기도 해요. 그 집에서 준비하고 저희가 준비해서 같이 합쳐서.
가족회의를 가끔 하는데 우리가 만약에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로만 두 끼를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얼마가 들어? 그러면 주말마다 얼마 가지고 데이트를 할 수 있어? 주로 그 식비 가지고 많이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끼는 것도 그쪽 편인 것 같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초콜릿이 있거든요. 안에 아사이베리 맛이랑 라즈베리 맛 제리가 들어있는 초콜릿인데 요만한 봉지 하나에 천오백 원 하는 것도 아까워서 원 플러스 원 할 때만 샀었어요. 근데 원 플러스 원도 아닌데 천육백 원으로 백 원이 오른 거예요. 이렇게 쳐다보다가 안 사는 거죠. 안 사고 나올 때 그 약간 나쁜 기분. <laughs> 깊이 생각 안 하면 그냥 천진하게 아 뭐 좀 덜 먹으면 되지 이런데 사실 조금 우울하게 생각하기 시작하면은 의식주라고 하잖아요. 근데 주는 뭐 이미 옛날에 결핍된 지 오래되었고 의도 욕심내본 적이 없는데 내 마지막 보루가 <laughs> 지금 내 존엄이 다치고 있는 거 아닌가? 좀 심각하게 생각하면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글쎄요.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스타벅스를 끊었네, 내가. 너무 우울한 삶이네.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음, 그래, 스타벅스 좀 끊을 수 있지. 돈 아끼려면. 근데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던 것 같아요. 여기선 돈을 줄여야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줄게 된 거라 당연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세, 생활을 하고 소비를 하는 게.
가스비가 올랐다. 연준이 금리를 올렸다. 기사들 올라오고 막 이런 거 보면서 이게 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내 불안이 오르는구나.
노동자들이 물가가 오르는 것 이상으로 임금 인상을 원한다. 노조들이 이렇게 많이 반발을 해서 성장이 둔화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위험이다.
저는 월급이 몇 년째 동결이에요. 누군가는 그 동결된 만큼 더 가져가겠죠. 똑같이 분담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 글을 쓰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글 하나에 만 원이라고 치면은 저 대표님 물가가 올라서 그런데 이번 달부터 이만 원으로 좀 이라고 말하기가 불편해요. 그러니까 원자재 값이 올라서 불가피하게 가격을 인상합니다는 말이 되는 것 같은데 물가가 올라서 제 글값이 올랐습니다라고 하는 게 왜 이렇게 이상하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결국 저 스스로 올려야 되는데 어렵다. 네.
결국 물가가 오른다고 느끼는 건 그냥 일해서 받는 돈에 비해서 쓸 수 돈이 적다는 건데, 월급으로 이제 먹고 살 만한 정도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게, 저는 그게 물가 인상으로 가장 체감되는 부분이에요, 저한테는. 임금 인상이 물가 인상이 정말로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근데 임금이 상승해서 남는 여유돈은 투자해야 된다. 멀리서 불구경하는 기분이에요, 저는 사실. 저는 사실 지금 미래에 대한 기대는 없어요. 제가 지내면서 더 나빠지는 걸 눈으로 봤거든요. 제일 체감되는 건 집이었어요. 지금 제 또래는 사실 집을 가진 친구들이 좀 있어요. 결혼을 하면서 대출을 받고 집을 사고, 그러면서 그게 얼마 올랐다 얼마 올랐다는 얘기를 들어요. 거기에 비하면 제 월급은 보잘것없어요.
저는 정말 크게 느끼는 게 노동소득이라고 하는 게 그냥 정말 시드머니 모으는 수준에 머문다라고 하는 거, 일을 하고 그 일한 걸 바탕으로 내 삶을 꾸려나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게 저 스스로도 제가 안타깝죠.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그래서 오늘도 기사를 보면서 왔는데 대통령이었던가요? 누군가가 이거 어떻게든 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말을 한 걸 봤는데 어떻게든 해야 된다라는 문제의식을 가진 것까지는 참 대단하시다고 생각이 들지만은 아유 이거 참 큰일이네. 그래요 그래요 큰일이요. 그렇지 큰일이지. 이런 담론만 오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자주 드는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방법을 내가 굶고 내가 긴축하고 내가 어떻게 개인의 노력에 더해서 구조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않나? 라고 하는 화가 있는 것 같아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기업들에 대한 규제를 줄이겠다. 그러면 기업이 돈을 많이 버는 걸로 결과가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걸로 결과가 귀결이 돼야 된다 생각을 해요. 분명히 어딘가 완화를 해주면 이게 같이 완화가 되는 포인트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이게 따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거죠.
<laughs> 가장 최근에 기억에 남는 건 유류세를 인하해 준다는 것 같았는데, 근데 사실 그게 체감이 될진 잘 모르겠어요. 몇 단계를 거치면 결국 주유소에서 가격은 크게 변함이 없을 거거든요.
저는 사실 이제 가장 무서운 건 민영화 얘기거든요. 전기요금의 민영화, 수도요금의 민영화. 이 가격이 적었던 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사회적 안정을 위해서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경쟁에 맡기면 다 좋아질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경쟁에서 이길 자신이 있는 거죠, 그분들은. 저는 없는데.
그리고 저는 이공삼공이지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너무 청년 청년 하는 거 아닌가? 저도 청년이고 감사하게도 청년의 혜택을 많이 받고는 있지만 스무스하게 장년으로 노년으로 넘어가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어, 삼십 대야? 이리 와, 이거 와서 먹고 가. 이런 느낌으로 정책을 주니까 그러면 나 삼십 대가 아니면은 이거 못 먹는 거잖아요. 그런 불안이 벌써부터 있다라고 하면 청년이 아닌 분들은 어떻게 느끼고 계시냐는 거죠.
티비 틀면 맨날 그런 거 나오잖아요. 청년 실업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끝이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한번 또 오를 거예요, 물가가. 그럼 그때는 또 물가 관심 갖겠죠. 그때 당시 취준생들 얼마나 힘들까 하고. 그리고 또 끝나고. 또 그 내후년도에 또 물가 오르고. 그러니까 아무도 인사이트를 찾아보려고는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하게 살고 각자 자기 자리에서 노력한 사람들.
저는 저 같은 사람이 있는지 좀 궁금해요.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지금 물가 상승을 굉장히 많이 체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정책을 만드는 사람이 봤으면 좋겠어요. 통계는 통계일 뿐 통계가 사람이진 않으니까 사람 이야기를 좀 들어야 뭐가 더 중요한지 판단이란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따끈따끈한 대통령님이 봐주셔도 좋고 언론이나 이런 사실들을 전하는 메신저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보고 아, 그들도 이런 고민이 없지는 않을 텐데 이런 고민 끝에 나오는 이야기가 왜 그토록 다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